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멋있는 걸 보여줄 거예요. 자, 간다 간다. 퓨. 와우. 퓨. 와우. 자, 세 개 마지막. 파. 짠. 와, 아주 날카롭게 보이는 매직 표창이에요. 창! 이렇게 도, 던질 수 있는 이거 친구들. 자, 던져서 멀리 있는 타겟을 놓고 창! 친구들 이렇게 만들어서 멀리 일 미터 정도 세워놓고요. 친구들 누가 누가 맞추기 게임 하나. 퓨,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돌, 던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싹 돌리면서 툭 던지는 거예요. 이렇게. 와우. 실제로 접어서 던지면 이게 무게감도 있고 멀리 날아가요, 친구들. 엄청 멋있죠? 자, 오늘 작은 슥슥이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준비물은 오늘 색종이와, 자, 오늘은 풀, 풀 필요하고요. 자, 딱풀 좋아요, 친구들. 자, 그리고 친구들이 원하는 색종이 두 가지 색깔, 두 가지 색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자, 반을 접고 반을 접어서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자, 요만한 거, 요만한 게 모두 이렇게 두 장을 하면 여덟 개, 여덟 개 나오겠죠? 자, 여덟 장 필요합니다. 자, 한번 준비해 주세요. 자, 작은 슥슥이와 함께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접는 거 너무 쉬워요, 친구들. 하지만 자, 접어서 이렇게 여덟 개를 잇는 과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쫙, 준비됐죠? 자, 뒤집어서 엑스맨. 자, 엑스맨으로 한번 접어볼까요? 쓱쓱, 쓱쓱. 자, 반대로. 이렇게. 자, 다 함께 쓱쓱, 쓱쓱. 잘했어요. 자, 엑스맨 나왔죠? 그러면 아무 쪽이나 한 군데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를 접어줘요. 쓱쓱. 자, 이쪽도 왼쪽도 똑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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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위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짠짠. 다시 펼쳐서, 다 펼쳐서 아랫부분 먼저 넣고 짠 닫아줘요. 자, 그리고 뒤로 돌려서 자, 여기 보면 가운데 접었던 표시선이 있어요. 여기 그대로 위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저 벌써 완성! 자, 친구들, 요 모양이 여덟 개가 필요한 거야. 몇 개? 여덟 개! 한 번 더 접어볼게요. 자, 한번 다른 색깔로. 자, 이렇게 먼저 엑스맨 쓱쓱 쓱쓱. 자, 반대로. 자, 이렇게 쓱쓱 쓱쓱. 접었죠? 자, 한쪽 아무 곳이나 놓고 이렇게 가운데를 뾰족하게 접어줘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쑥쑥쑥. 자, 그리고 그대로 위로 이렇게 딱 맞게 올려줘요. 다시 다 펼쳐서 안으로 접고 짠! 뒤집어서 자, 표시선, 가운데 표시선 있죠? 그대로 이렇게 접어줘요. 모두 몇 개? 여덟 개! 자, 친구들 여기까지 잘 따라왔나요? 자, 아마 친구들 계속 접고 있을 텐데 작은 슥슥이는 먼저 이렇게 접어놨어요. 짠짠, 짠짠. 자, 우리 친구들은 아직 계속 접고 있겠죠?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친구들 지금 열심히 한번 접어보세요. 자, 여덟 개. 자, 그런데 지금 작은 슥슥이가 하면 친구들이 접는 시간이 작은 슥슥이가 맞지 않으니까 잠깐 일시 정지 누르시고 접어주세요. 아, 친구들 모두 다 접었다고요? 자, 그러면 일시 정지 풀었죠? 자, 이번에는 자, 먼저 자, 이렇게 자, 이런 모양 카우보이 모자 모양 있죠? 그리고 다른 색깔을 잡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뒤집어. 이쪽으로. 얘는 이렇게 잡고. 자, 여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잘 봐요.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 친구들. 자, 요 부분 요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안에. 자, 다시 다시. 자, 이렇게 있죠? 아, 여기 아니고 여기야, 여기 친구들. 요쪽, 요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벌어지는 부분이 여기 오른쪽 세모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짠. 자, 딱 맞게 들어갔어, 지금. 자, 그리고 요 뒤편 있죠? 뒤편은 자, 뒤에 얘를 벌려요. 이렇게 벌려서 얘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그냥 넣어줘요. 안 돼, 구겨졌어. 자, 이렇게 살살 펴주면서. 자, 이 부분은 조금 힘드니까 우리 함께 접고 있는 부모님께서 조금 도와줘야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그대로 두고. 자, 여기 또 있죠. 여기 오른쪽 편. 그죠? 그렇게 돼. 오른쪽 편 얘가 딱 이렇게 벌려져 있죠? 얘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넣어요. 딱 걸렸어요. 자, 그렇다면 자, 요 뒷부분, 뒷부분을 벌려줘. 벌려서 얘를 밀어 넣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다가 여기 좀 찢어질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자, 천천히 한번 넣어보세요. 자, 여기 요 부분 여기 여기 이렇게 넣는 거예요. 넣고, 자, 이 부분 다시 이렇게 벌려서 벌려서 얘를 천천히, 작은 슥슥이는 아까 찢어졌었어. 이렇게 해서 벌려서, 자, 이렇게 벌려서 얘를 넣어줘. 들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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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자, 벌려줘 이렇게. 자, 이거 쉽지 않아요, 친구들. 안 된다고 짜증내지 말아요. 자, 다음. 자, 오렌지 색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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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넣고, 자, 이렇게 넣고 여기를 또 벌려줘, 벌려줘. 여기를 이렇게 손톱으로 들어주면서 넣어요. 오, 이렇게 간단하네, 친구들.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 오른쪽 편, 카우보이 모자 오른쪽 편 잡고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얘를 손으로 이렇게 버, 위로 올려줘. 위로 올려주고, 이렇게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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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다시, 다시, 넣어, 넣어, 넣어. 살살살살 벌려주고, 짠짠. 자, 다음 이 색깔. 또 여기, 여기를 잡아주고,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고, 똑같아요. 계속 반복해. 자, 친구들 반복해. 이렇게 여기 어느 어느 여기를 이렇게 벌려줘, 벌려줘. 넣어줘, 넣어줘. 오, 좋았어, 좋았어. 자, 좀 구겨진 부분 안으로 손을 넣어서 이렇게 매끈하게 해주고. 자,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 자, 이렇게 여덟 개 다 들어갔어. 이제 마지막 여기 딱 넣어줬어요. 자, 그리고 여기를 손톱, 손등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올려주고 얘를 안으로 넣어줘. 자, 이렇게 싹싹싹 짜잔 됐죠? 자, 이제 마지막 아주 중요해요, 친구들. 여기 보면 여기 마지막 제일 밑에 보면 이, 얘가 있어요. 얘를 이렇게 빼줘요. 앞으로 이렇게 짠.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여기를 다시 여기 넣어줘요. 마지막 걸어주는 거예요. 슉. 마지막까지 이렇게 다시 다시. 자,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얘가 들어가. 자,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이렇게 탁탁탁 넣어주고 얘를 걸어줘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를 벌려줘요. 자, 이 부분 다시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벌려주고 다시 넣어주고.
짠! 와우, 너무 예쁘죠, 친구들? 자, 노란색으로 하면 별도 만들 수 있어요. 별 표창, 그쵸? 짠! 자, 목표물 세워두고 축축축축 퓨, 퓨. 멀리 던지기도 괜찮고, 친구들. 자, 그리고 어, 누가 누가 잘 맞추나 이렇게 딱 멀리 이렇게 물병을 세워두고 탁 던지는 거야, 친구들. 자, 친구들 오늘도 재미있는 나만의 장난감 잘 만들어 봤나요? 자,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작은 슥슥이를 잘 따라왔다면 좋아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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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친구들 유튜브에도 더 많은 영상 있어요. 우리 네이버 친구들 유튜브에도 작은 슥슥이 많이 구독 구독 해주시고요. 알림 사랑해요. 안녕.